안녕하십니까, 장감독입니다. 신기한 거 사봤어요. 유튜브에 검색해보니까 아직 국내 유저 중에서 이 제품을 정식적으로 리뷰한 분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진짜 필요해서 산 거거든요. 보기에 어떻습니까? 이게 이제 헤드밴드형 헤드셋이죠. 헤드폰이라고 말하기도 좀 이상하고, 여기에 그 유닛이 들어있는 거예요. 드라이버가 하나, 둘 스테레오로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컨트롤 할 수 있고 블루투스로. 요즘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아서 사실 저는 유심히 보고 있었습니다. 근데 가격대가 보통 뭐 싸면 10,000원 초반대, 비싸면 3만원 중반대, 그렇게 이제 가격이 형성돼 있고, 유심히 보니까 뭐 거의 같은 회사에서 출시되는 이 드라이버 유닛을 가지고 각 회사에서 요런 아이디어 상품들, 요게 이제 뭐 귀가 좀 더 내려오게 해서 겨울용품으로 만들거나, 아니면 모자형으로 만들거나, 아니면은 이렇게 잠을 잘 때 눈 가리개 형태로 만들어서 눈 안대, 그래서 시커멓게 눈 만들고 음악 들리게 하는 그런 형태로 만들거나, 아니면 운동 스타일에 맞게끔 해서 이제 머리 흘러내리지 않는 그런 밴드형으로 그렇게 제품들이 형성돼 있더라고요. 사실 제가 이런 제품들을 아예 처음부터 안 써본 건 아닌데, 제가 한 20년 전에 이미 비니, 그 머리에 쓰는 비니 있잖아요. 비니형 그 헤드셋을 이미 진작에 구입을 해서 그걸 제법 쓰고 다녔었어요. 당시에는 뭐 음질에 대해서 크게 뭐 기대감도 없었고, 당시에는 제가 요즘처럼 이렇게 뭐 헤드폰 매니아, 뭐 이어폰 좀 좋은 거 사고 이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. 그냥 뭐 적당하게 소리만 나면 되지 뭐 이런 정도의 그 개념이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엔지니어링 개념에서의 사운드였지, 이렇게 감상용 취미, 음악 취미를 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의 요즘 보통 사람들이 하는 아이팟 맥스 같은 사는 그런 원리인 거죠. 패션에 더 치중이 된, 음질보다는 패션이 더 중요한 그런 젊은 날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역시나 저도 마찬가지 그런 젊은 날에 그 비니형 모자에 들어있는 그 양쪽에 드라이버 셋이 들어있는 그걸 굉장히 자주 썼었어요. 멋으로. 음질은 중요하지 않다. <laughs> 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 제품도 그런 관점에서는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했고, 특히 제가 이 제품이 진짜 필요했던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잠을 요즘 옆으로 잡니다. 나이가 드니까 코를 좀 골아서 주로 이렇게 바로 반드시 자지 않고 약간 옆으로 귀를 이제 베개에다 대고 자는 거죠. 제 머리가 이렇게 바로 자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, 귀가 항상 베개에 닿고 자는데, 또 이제 그 꿀잼이 뭐냐면 자기 전에 유튜브 틀어놓고 뭐 비 내리는 소리라든지 천둥 소리들 아주 잔잔하게 그렇게 생활 그 소음들을 좀 틀어놓고 자면 잠이 더 잘 오는 것 같아서, 특히 이제 가족들이 어디 뭐 멀리 갔거나 저 혼자 잘 때가 요즘 많은데 그럴 때 아주 제가 그 재미를 아주 쏠쏠히 느끼고 있습니다. 그 자연의 소리 잔잔하게 틀어놓고 자는 거. 예, 근데 뭐 그것도 그렇지만 실제로 유튜브를 이렇게 자기 전에 뭐 한 1시간 정도 보는 데 있어서 저 얼마 전에 그 고글 샀잖아요. 예, 선글라스식으로 쓰는 그런 고글을 뭐 이렇게 뭐 눈에다 얹혀놓고 잠을 잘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소리를 들으면서 자고 싶은데 그럴 때 문제가 뭐냐면 수많은 이어폰들이라든지 헤드폰들이 제가 옆으로 이렇게 자는 거에 대해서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. 유닛이 뽀개지거나 아니면 제 귀가 아프거나 둘 중에 하나죠. 그럴 때 딱 이렇게 이렇게 자는 거죠. 이렇게. 이게 어떻게 보면 귀에 이렇게 눌리면서 귀를 아프게 하지 않고 제 머리도 좀 정돈하고 이렇게 잠을 자려고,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유심히 봤던 거고요. 주문한 지 5일 만에 왔습니다. 이거는 그 1,000원 마트인가 해서 1,300원? 1,500원 이 정도에 떠 있더라고요. 실제로 이것도 알리에서 한 만 얼마짜리입니다. 15,000원, 뭐 20,000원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묶음으로 사는 걸 사면 싼데, 그래서 이 제품이 어저께 밤에 와서 제가 이거를 실제 테스트를 했는데, 결론부터 말하면 두 가지의 가장 큰 문제점과 한 가지의 가능성, 이렇게 결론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두 가지의 큰 문제점은 뭐냐면, 이게 냄새가, 이 천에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. 그 냄새라는 게 굉장히 불쾌한 냄새인데, 중국의 그런 이런 제품들 만드는 천에 관련된 가방, 의류 만드는 공장들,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촬영해 놓은 그런 다큐멘터리 또는 그런 유튜브 많이 보거든요. 제가 그런 거에 제조에 관심이 있어서 그 안에 있는 그 쥐들이 이제 싸는 오줌 냄새들, 그런 것들이 배어 있는 것 같은 느낌? 냄새가 굉장히 불쾌하네요. 그래서 이거 리뷰도 보면, 그 알리의 그 리뷰 보면 냄새가 많이 난다. 저도 그 냄새 아주 지독하다고 생각합니다. 다행히 얘는 빨 수는 있어요. 이 구조 자체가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나름 요 안에 배터리도 들어있고, 이거 그대로 물에 담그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요 안에 유닛을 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마 여기 뚫려 있겠죠. 그래서 이 유닛을 뺀 다음에 빨면 되는데, 그게 일단 치명적인 첫 번째 그 첫인상. 그리고 제품의 어떤 패키지도 없이 그냥 이렇게 딸랑 왔어요. 이렇게 둑 하고. 야, 정말 성의 없다. 아무리 1,500원대에 샀다 그래도 참 10,000원에 샀으면 그래도 이렇게 비닐이라도 하나 줬을 텐데, 이게 뭐 누가 쓰던 걸 던진 건지 아니면 진짜 불량으로 취급된 것들, 뭔가 문제가 있는 것들, 하자들을 그냥 떠리로 1,000 얼마에 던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렇겠죠. 이 두 번째 치명적인 문제가 바로 거기서 나옵니다. 유닛은 두 개 들어있고 소리가 두 개 다 나요. 양쪽 다. 하지만 스테레오가 아닙니다. 이거 분명히 불량품이에요.
아마 검수 과정, 검수를 할까요, 이거? 검수도 안 했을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싸게 파는 제품들 보면, 이 전에도 제가 헤드셋에서 그런 문제점을 하나 발견했는데, 중국제 그 2,000원짜리, 3,000원짜리 헤드셋, 블루투스 헤드셋을 사면요, 양쪽에 스피커가 달려있고 양쪽에서 소리가 난다 그래도 스테레오가 아닙니다. 모노예요, 모노. 한 라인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뺀. 그래서 상당히 그 음악을 듣는 데 있어서 굉장히 짜증나죠. 처음엔 그것도 몰랐어요, 저는. 뭐 들을만한 소리가 나네 정도로 해서 했는데 좀 약간 소리가 내가 이때까지 듣던 소리가 아닌 거죠. 이 입체감이 왜 이렇게 제로지? 하고 이제 스피커 테스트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렇게 테스트해서 left right 테스트를 해보니까 left right가 띵띵, 원래 이렇게 left right 나야 되는데 left right 이렇게 나는 거 보니까 모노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치명적인 문제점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쓰지 않을 겁니다. 이거 버려야죠, 이거. 못 씁니다, 이거. 소리가 아무리 잘 나고 아무리 통신이 잘 된다고 해도 블루투스 무선의 어떤 굉장히 편리함이 있다 그래도, 물론 뭐 귀를 한쪽에다 대고 자는 거기 때문에 아까처럼 천둥 소리라든지 뭐 이런 소리, 뭐 빗소리 듣고 자는 데 있어서 문제점은 없을 수도 있지만, 그것마저도 입체감이 나야 또 소리가 또 이 감칠맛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쓰지 않을 생각이에요. 하지만 한 가지의 가능성을 봤습니다. 뭐냐 하면, 정말로 이게 에러가 아니라면, 이런 제품들 중에서 스테레오만 올곧이 나온다면 저는 이 제품을 돈 10,000원에도 살 의사가 있어요. 굉장히 실용적이에요. 실제 밴드를 하고 제가 누워봤는데 귀가 진짜 안 아프더라고요. 옆으로 누워봤는데 이렇게 귀가 눌리는 부분이 베개와 같이 눌려서 제 귀를 아프게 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제대로 된 스테레오가 나오는 제품이라면 저는 돈 10,000원을 주고라도 살 의사가 있다. 이 제품 자체의 효용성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도 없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착용해 봤더니 착용성도 예상보다 괜찮더라, 아주. 그래서 일단 제가 지금 첫 번째 이걸 빨아야 될 거고요. 일단 워시 해야 됩니다. 이거 다 빼고 유닛 빼고 유닛 버리고 이건 빨아야 될 거고, 제가 뭐 인두질하는 기술이 있으면 여기서 원천적으로 다 분해를 해가지고 다시 이 드라이버들 다시 하면 되는데 제가 그런 기술은 없어요. 그래서 전에 샀던 파나소닉 이 제품의 여기서 이 부분을 커트하고 요거를 여기다 심을 생각이에요. 그냥 유선으로 써서 여기다 넣어서 그냥 제가 유선 제품으로 만들어서 잠자기 전에 연장선 연결해 가지고 유튜브에 어떤 뭐 뉴스, 뭐 다큐멘터리, 뭐 또는 뭐 그런 거 보면서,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생활소음들 아주 잘 나오는 그런 거 잘 틀어서 자기 전에 자연의 소리를 틀어놓고 자는 그런 정도로 그냥 쓰면 어떨까. 제가 쿠팡에 뭐 비니 제품도 다시 검색도 하고 그랬어요. 제대로 된 제품을 좀 사려고. 근데 다 가격들이 1,000원대는 없더라고요. 다 10,000원 중반, 이후로만 가격이 존재하기 때문에 괜히 샀다가 또 모노 들어오면 짜증나잖아요. 그래서 그냥 블루투스 제품은 불안해서 포기하는 걸로, 대신 유선으로 제가 여기다 탑재해서 이걸 사용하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마음 먹었습니다. 안쪽에 그 내용물을 빼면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얘를 지금 뺀 거예요. 여기 보면 봉제선이 이쪽이 뚫려 있죠. 일로 뺄 수 있습니다. 드라이버 유닛은 참 하찮은 유닛이 들어있고요. <laughs> 여기서 살릴 수 있는 건 요거 살릴 수 있겠네요. 요 스폰지, 나중에 스폰지 쓸 수 있겠네. 자, 좀 아주 저렴한 티가 나는 유닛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블루투스 유닛이 들어있습니다. Left right 신호가 따로 오는 거 보니까 이건 뭐 용접하시는 분들 이거 잘라가지고 드라이버만 바꿔도 될 것 같네요. 보니까 이 블루투스 유닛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일단은 빠는 게 중요하죠. 냄새가 아유. <laughs> 진짜 참 어쨌거나 쓸모 있습니다. 이거 쓸모 있어요. 이거 가치가 1,000원 이상은 하지 않을까요? 그냥 요거 밴드. 최종 목표가 저 쓰레기 띄워버리고 여기다가 left right 안에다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요 블루투스 유닛을 여기다 뭐 이렇게 클립으로 앞머리 쪽에 이렇게 클립으로 해서 연결을 해서 얘도 무선으로 만들 생각입니다. 재밌겠네요. 이렇게 하면은 잠잘 때 귀 안 눌리는 장점과 무선의 장점까지 같이 가질 수 있겠네요. 이렇게 블루투스 유닛. 저 이런 거 좀 여러 개 사랑하는 게 있죠. 얘는 보내고 받는 거를 바꿀 수 있는 나름 괜찮은 블루투스 유닛입니다. 이것도 역시나 알리에서 돈 10,000원 이내로 샀던 것 같아요. 얘도 이제 쉽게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. 이렇게 원래 달려있던 귀걸이도 띄어버리면 온전히 제법 괜찮은 드라이버 유닛이 됩니다. 요거를 이제 여기다 심는 거죠. 이 안에 여기 보면 뒷면에 홈이 있습니다. 요 안으로 이쪽 놓고 이쪽 놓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이 천이 괜찮네요. 이렇게 돼서 이렇게 요런 느낌이죠. 그리고 전선은 블루투스와 연결. 네, 요런 느낌. 이게 제 구상입니다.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쨌거나 이런 밴드형 저 이거 강추는 드려요. 냄새나는 거 빼고는 이런 스타일로 만약에 음악을 자기 전에 듣는다, 요거 귀 안 눌리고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감독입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